단백질 스무디의 영양학적 이점과 건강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? 요즘 건강 식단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단백질 스무디가 인기인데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? 단백질 스무디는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영양 가득한 음료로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 맞는 건강 보조 음식이랍니다. 먼저 단백질 스무디를 마시면 어떤 점이 좋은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설명해 볼게요. 첫째, 근육 회복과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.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드는 주된 요소 중 하나예요. 그래서 운동 후 단백질 스무디를 마시면 근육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 둘째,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. 단백질은 소화가 천천히 되어 오래 포만감을 줍니다. 아침에 단백질 스무디를 마시면 배부른 느낌이 오래 가서 불필요한 간식을 멀리할 수 있어요. 셋째, 다양한 영양소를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단백질 스무디에는 과일, 채소, 견과류 등을 함께 넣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해준다. 비타민, 미네랄, 섬유질까지 챙길 수 있죠. 넷째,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바쁘거나 시간이 부족할 때 특히 좋아요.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몇 초만 돌리면 끝이니 정말 간편하지요. 다섯째, 맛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맛과 영양을 내 입맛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베리류, 바나나, 시금치, 아몬드 등으로 여러 가지 조합을 시도해 보세요. 정리하자면 단백질 스무디는 근육 회복과 성장, 포만감 유지, 다양한 영양소 섭취, 간편한 준비, 입맛에 맞춘 맛 조절이라는 다섯 가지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. 단백질 스무디는 정말 간편하고 유익한 음식이에요. 매일 아침이나 운동 후 한 잔씩 마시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잘 계획해서 맛있고 영양 가득한 스무디로 매일을 더 건강하게 시작해봐요.